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메디컬 스킨케어 강사 이현아입니다. 저번 시간에는 고객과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기 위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자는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. 그 서비스 중에서 오늘은 스킨 플래닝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. 스킨 플래닝의 플래닝이라는 의미를 알고 계신지요? 저도 맨 처음에는 플래닝? 플래닝? 뭘 놀자는 거지? 스킨 가지고? 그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요. 찾아보니까 플래닝이라는 의미는 깎아내다, 대패질하다 그런 의미였습니다. 이 스킨 플래닝이라는 용어는 벨벳 플래닝, 깐달걀 관리, 베이비 관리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 관리를 받고 난 후에는 다시 또 하고 싶어 하고 다시 또 하고 싶어 하는 그런 매력에 빠지게 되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관리를 하신다면 고객하고 연결고리가 유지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서비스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스킨 플래닝은 원래 서양에서부터 더마 플래닝이라는 용어로 해서 그 전통은 한 40년 정도 되어 있고요. 한국에 들어온 지는 한 2, 3년 정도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스킨 플래닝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피부는 매일매일 하나씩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고 또 매일매일 하나씩 탈락이 돼야 되는데 그 각화 주기가 맞춰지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칙칙하고 또 좋은 성분들이 과각질된 세포에 먹기 때문에 좋은 성분들이 피부에 도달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관리실에서 필링 그런 것들을 많이 하는 이유가 그런 묵은 각질들을 제거하는 그런 시술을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화장품 샵에 가시면은 분명히 각질 제거하는 제품을 한 번씩은 꼭 사보셨을 거예요. 그 중에서 하나가 대표적인 게 스크럽제이죠. 그런 스크럽제로 과각질 정리를 하는데요. 스킨 플래닝이 바로 그런 과각질, 그런 노폐물들을 제거하는 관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과각질을 정리를 하면 무엇이 좋을까요? 첫 번째는 노폐물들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피부에 트러블을 없애줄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는 모공이 열리기 때문에 밑에 있던 찌꺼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좁쌀 여드름이라든지 지성 피부에도 좋을 수 있고요. 좋은 성분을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바른다고 해도 과각질이 덮여 있기 때문에 피부에 좋은 성분들을 넣어줄 수가 없는데요. 그런 과각질 된 거를 없앰으로 해서 피부에 유효 성분을 넣어줘서 수분 부족 지성형, 또 수분 부족으로 생긴 좁쌀 여드름, 그 다음에 건조, 그 다음에 노화, 그런 부분들까지 다 해결을 해줄 수가 있지요. 스킨 플래닝을 하면 좋은 점도 많지만 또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피부 타입을 잘 봐야 되겠죠. 자, 아토피라든지 너무 화농성 여드름이라든지 건선이라든지 아니면 기묘증, 그런 등등 몇 가지 피부들은 또 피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우리 원장님들의 시술의 숙련도도 중요한데요. 너무 지나친 시술을 하거나 또 사후 관리에 대한 안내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시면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간단하게 스킨 플래닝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고객과의 연결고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. 그러면 고객한테 속눈썹을 하러 오신 손님이나 반영구를 하러 오신 손님에게 이 스킨 플래닝에 대한 장점을 표현을 하시면 되겠는데요. 즉각적인 미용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중요한 행사가 있기 며칠 전, 또 화장이 잘 받아야 되는 날, 또 데이트하기 위해서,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기에는 좋은 관리입니다. 그래서 이걸 고객들한테 안내를 하시고 또 우리 서비스 기간이 길어지기 전에 한 번 정도는 스킨 플래닝으로 해서 고객님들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지껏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편에서는 제가 스킨 플래닝을 고객님께 직접 시술을 하면서 여러분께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디컬 스킨케어 강사 이현아입니다. 감사합니다.